안녕하세요. 우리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?
누구 오신지 모르고는 눈이 침침한 게.
아이고, 눈이 많이 안 좋으세요?
할머니, 내가 눈이 안 보여. 잘 안 보여. 어디서 오셨어?
유튜브 채널에서요, 인터넷 방송에서 나왔어요.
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어머니 뭐가 고마워요? 제가 뭐 한 것도 없는데. 이거 찍어서 옛날에는 어머니 그 방송에 냈는데 저희가 이제 방송 프로그램이 사라져가지고 개인적으로 지금 찍고 있어요.
기알라 깡먹고
아이고,
어찌했을까?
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?
예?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90.
아흔이요?
예.
아이고, 여기 왜 나와 계세요?
깝깝한 게 지금 방에서 이제 금방 나왔어.
바람 쐬러 나오셨어요?
예.